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화요일 아침도 작은 QT로 힘차게 시작해봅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잠언 13장 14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혜자의 가르침은 생명샘 같아서 사람을 사망의 올무에서 건져준다. 슬기로운 마음은 은총을 입지만 사기꾼의 앞길은 험난하기만 하다. 슬기로운 사람은 매사에 신중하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미련을 드러낸다. 지혜로운 자들과 함께 걸으면 지혜롭게 되지만 어리석은 자들과 친구가 되면 해만 당한다. 재앙은 죄인을 찾아다니고 선한 보상은 의인을 따라다닌다. 선한 사람은 자기 재산을 후손 만대에 물려주지만 죄인의 재산은 의인에게 돌아간다. 가난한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여 양식이 많아지지만 불의한 사람은 재산을 모두 잃게 된다. 아멘. 네, 오늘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이런 식으로 비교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우리가 잠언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슬기로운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이런 식으로 쭉 비교하면서 우리는 더욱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 슬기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잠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잠언이 우리에게 말해주듯이 슬기로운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음 구절 한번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지혜자의 가르침은 생명샘 같아서 사람을 사망의 올무에서 건져준다. 슬기로운 마음은 은총을 입지만 사기꾼의 앞길은 험난하기만 하다. 슬기로운 사람은 매사에 신중하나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미련을 드러낸다. 아멘. 이렇게 지금 전도사님이 읽어드렸듯이 지혜자의 가르침은 생명샘 같아서 막 사람들에게 생명이 솟아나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사망의 올무에서 위기 가운데서 건져주기도 하고요. 또한 슬기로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기꾼들은 어때요? 그 사람들의 앞길은 험난하기만 하죠. 내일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속일까? 내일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돈을 뺏을 수 있을까? 내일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위에 밟고 올라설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슬기로운 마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슬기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총도 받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읽어볼게요. 지혜로운 자들과 함께 걸으면 지혜롭게 되지만 어리석은 자들과 친구가 되면 해만 당한다. 재앙은 죄인을 찾아다니고 선한 보상은 의인을 따라다닌다. 아멘. 지혜로운 사람들과 같이 걸어다니면 지혜로운 사람이 돼요. 이래서 친구가 중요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못된 사람들과 몰려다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범죄자들, 깡패들 되겠죠. 극단적인 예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선한 사람에게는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될 거고요. 악한 사람에게는 악한 영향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내 자신도 선하려고 노력을 많이 가지셔야 되고요. 또한 선한 이웃들과 함께 슬기로운 공동체를 이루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같이 특히 주몽에 있는 친구들, 같은 방에 있는 이용인들을 괴롭히거나 때리거나 하지 마시고 늘 남에게 먼저 도움을 청하고 도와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칭찬하고 사랑의 말을 하고 복음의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악인의 길에서 멀리 떠나 의인의 길에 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 날마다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로, 날마다 기도로 성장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읽어볼게요. 선한 사람은 자기 재산을 후손 만대에 물려주지만 죄인의 재산은 의인에게 돌아간다. 가난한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여 양식이 많아지지만 불의한 사람은 재산을 모두 잃게 된다. 아멘. 선한 사람, 슬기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 지혜로운 사람, 이렇게 의인은 자신의 재산을 후손 만대에 물려준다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꼭 재산뿐이겠어요? 돈만 그러겠어요? 돈이 없더라도 우리가 슬기로운 사람이라면, 슬기로운 부모가 된다면, 슬기로운 조상이 된다면 우리의 자손들도 그 영향력을 받게 돼 있겠다, 이런 이야기겠죠. 또한 죄인의 재산은 의인에게로 돌아간대요. 의인이 죄인의 재산을 뺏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의인을 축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의인에게 얼마가 돌아갈 거야, 땅을 의인이 많이 차지하게 될 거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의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축복해주고 싶어 하신다, 이런 의미들을 담고 있죠. 또한 가난한 사람은 열심히 노력해서 양식을 많이 가질 수 있지만 불의한 사람은 재산을 모두 잃게 된다 그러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면 재산이 많아지나요? 그렇지 않죠. 내가 비록 가난하지만 내 현실을 잘 인식하고 모든 상황들을 잘 파악해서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 열심히 자신의 인생을 책임감 있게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다고 불의한 사람의 재산이 모두 잃게 되나요? 현대사회를 볼까요? 불의한 사람이 더 잘 살게 되잖아요. 즉 여기서 말하는 재산은 정확하게 돈, 머니의 의미보다는 불의한 사람들이 돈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조금 생각이 달라요. 돈도 적당히 많아야 행복한 거지 너무 많으면 힘들거든요. 또 불의한 사람들, 강도들, 사기꾼들 이런 사람들의 인생이 돈이 많다고 해서 수중에 돈이 몇 푼 있다고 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누가 날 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누가 날 경찰에 신고한 거 아니야? 늘 이런 마음 졸이며 살아가지 않겠어요? 이렇게 마음 졸이지 않고 평안하고 평강하게 살 수 있다면 우리는 재산 적당히 있으면 좋죠. 많으면 다른 사람들 섬길 수 있어서 좋죠. 이런 마음으로 항상 자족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나 가난하다고 하여서 모든 세상을 등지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재산을 증식하려고 하면 어때요? 악인들과 같이 똑같이 늘 힘든 삶, 늘 쫄리는 삶, 이런 삶 살아가게 되겠죠. 늘 불안에 떠는, 늘 공포에 떠는 이런 삶 살아가게 되겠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으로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시면 성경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세요. 여러분들 늘 불안에 떨고 늘 공포 가운데 살고 싶으세요? 성경을 멀리하세요. 이것이 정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성경을 항상 가까이 하셔서 늘 행복하고 풍성하고 평강이 넘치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죠? 기도손, 기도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늘 깊이 새겨서 평안한 마음, 평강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고난이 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지혜자의 생명샘 같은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 어떤 위기와 사망의 올무 가운데서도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감사합니다. 내일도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그럼 우리 사랑부 가족들 모두 안녕!